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지침 공부를 두 번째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체온 일 도 올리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사람의 정상적인 체온이 우리 알고 있기로는 삼십육 점 오 도로 알고 있는데, 어, 평균적으로 삼십오 점 오 도에서 삼십칠 점 육 도가 되겠어요. 그러는데요, 애들, 어린애들은 좀 체온이 높아서 삼십팔 도까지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애들 이렇게 만지면은 몸이 따뜻하죠. 그래서 열난다고 하는데요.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세 살에서 열 살짜리는 삼십칠 점 팔 도. 그러니까 어린 애들은 좀 체온이 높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정상적인 체온이 아니라. 그리고 이제 젊은 사람들은 삼십칠 점 육 도까지 올라가는 거가 되겠어요. 그래서 삼십칠 점 육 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이가 들어서 육십오 세 이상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삼십오 점 팔 도에서 삼십칠 점 오 도까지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약간 체온은 어, 틀리는 거가 되겠어요. 그러는데 우리 요즘 어디 마트 같은 데 가면은 체온 측정하세요. 그래갖고 체온을 측정하면은 어느 때는 뭐 삼십사 도 뭐 뭐 삼십이 도 막 그러는데, 그럴 때는 저체온증이에요. 그러면 저체온증은 우리가 병원에 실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기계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거지요. 그래서 삼십사 도 이 정도 되면은 저체온증으로 우리 병원에 입원해 있어야 되는 그런 사람 사람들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체온이 삼십칠 점 육 도 이상 삼십팔 도 정도 되면 열이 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상태 삼십오 점 오 도에서 삼십칠 점 육 도까지는 정상 체온으로 되겠어요. 그래서 저체온증은 삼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면 저체온증인데요. 이 일 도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면역력이 약 삼십 퍼센트가 감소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체온증이 되면 면역력이 저하돼 갖고 여러 가지 질병이 발생하는 거가 되겠어요. 질병이 발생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라든가, 어, 저혈당이라든가 혈액순환 장애 이런 증상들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저체온증이 생기면은 이제 건망증이라든가 의식저하 이런 장애들이 많이 발생하는 거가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면역력을 높이려면은 체온을 올리는 방법인데요. 그리고 우리 요즘 코로나 발열 기준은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이면은 코로나 이제 검사, 피씨알 검사 하라고 하는 거가 되겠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평소 때는 삼십팔 도 이상이면은 열이 난다고 하는데 코로나에서는 그거보다 영 점 오 도 낮춰갖고 삼십칠 점 오 도가 되면은 피씨알 검사 하라는 거가 되겠어요. 그리고요, 체온을 일 도 올리면은 면역력이 다섯 배에서 여섯 배가 증진되는 거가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한 체온이 삼십오 점 오 도, 그러니까 이제 제일 적은 온도라고 치면은요, 삼십오 점 오 도가 되는데 여기서 일 도로 올려서 삼십육 도가 되잖아요. 내 체온에 삼십육 도가 되면은 어떻게 돼요? 면역력이 다섯 배에서 여섯 배가 증가하는데 이 면역력을 증가시키는 방법으로는, 어, 뭐가 있냐면은 손바닥에다가 뜸을 뜨는 방법이 되겠어요. 그래서 전신을 다 혈액이 돌고 가장 정체를 많이 하는 게 손바닥이 되겠어요. 손끝이 되니까 손바닥을 따뜻하게 하면은 그 어떻게 되겠어요? 혈액이 따뜻하면서 전신을 돌면서 나쁜 균들을 다 죽이는 거가 되겠어요. 그래서 뜸을 많이 뜨면은 뭐 암세포도, 어, 죽인다고 하는데요. 돌아다니는 나쁜 그 세포들을 다 이제 죽이는 거가 되겠어요. 그래서 체온을 일 도 올리는, 어, 방법이 뜸 뜨는 방법인데요. 기본방에다 뜸 뜨는 방법인데 이거는 지금 서암 뜸이 되겠어요. 뜸. 뜸이 되고 이거는 구점지가 되겠어요. 그래서 구점지가 되고요. 그리고 어르신들 뜸을 많이 보시고 뜸을 뜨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구점지, 그러니까 손에 뜨겁지 않게끔 밑에다가 깔고 뜨는 게 구점지가 되고 이거는 뜸이 되겠어요. 뜸이 돼서 뜸에서는 우리, 어, 원적외선이 나온다고 그러죠. 원적외선이 나오고 여기 황토로 돼 있는데 황토에도 원적외선이 나온다고 그래요. 거든요. 그러니까 황토. 그래서 이거는 황토 뜸이 되겠어요. 그래서 뜸을 뜨는, 어, 거가 되는데 그 뜸 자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요, 뜸 자리가 어디냐면은 우리 기본으로 뜸을 뜨시는데요. 여기에서 요 선에서 오 밀리미터 올라가면은 생식기가 되는데, 여기서는 뜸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어, 구점지를 일단 한 장을 깔고 여기다가 뜸을 뜨는데요. 구점지는, 어, 한 장, 두 장, 세 장 겹쳐서 뜨기도 해요. 손바닥이 얇은 사람은 뜨거우니까 구점지를 여러 장 붙이고 뜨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어, 뜸을 뜰 때는 상처가 나지 않을 정도로, 그러니까 물집이 생기지 않을 정도로 따뜻한 온기를 계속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일단 구점지를 깔고 뜸을 놓고, 그 다음에 또 여기다가 이렇게 요 심장 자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심장 자리에다 뜨시고, 그 다음에 손바닥 가운데다가 배꼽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심장하고 배꼽 사이에 여기다 이렇게 놓으시면은 위장이 되겠어요. 위장이 되고, 요 밑에는 이제 배꼽 아래쪽이니까 하복부가 되겠지요. 부인과라든가 이렇게 부인과 질환 이렇게 두 개를 놓으시면 되겠어요. 두 개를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가슴 한 복판 심포가 되겠어요. 가슴 한 복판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는 머리가 되죠. 머리, 머리. 그래서 머리가 되니까 머리의 기억력 증진을 위해서도 뜸을 뜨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케이 구 번하고 여기는, 어, 소화가 잘 되게 해주는 뜸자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케이 구하고 에프 사 자리가 되는데, 우리 에프 사가 되는데 진정침이 이 혈자리인데요. 진정침 혈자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케이 구하고 에프 사에다 놓으시고 여기에 기본으로 뜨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이게 하나가 아니라 요 전체적으로 놓는 거를 한 장이라고 하는 거가 되겠어요. 한 장. 그래서 뜸 하나죠. 한 개, 두 개 이렇게 되는데 이 전체적으로 놓는 거를 한 장이라고 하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만 뜨는 게 아니라 세 장에서 한 다섯 장, 그러니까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떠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여기에 손에 있는 혈액이 어, 정체되어 있다가 가장 오랫동안 정체되어 있는 건데요. 정체되어 있다가 전신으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혈자리에다가 뜸을 떠주면은 그 피가, 따뜻한 피가 전신을 돌겠어요. 그래서 피가 한 바퀴 전신을 도는데 한 사십오 초 정도 그렇게 된다고 하니까 이렇게 해갖고 다섯 번 양손 다 떠주시면은 어, 굉장히 좋은 혈자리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더 많이 뜨면은 되는데 여기는 뭐 간도 되고요. 여기는 대장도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데 변비가 있는 분은 여기다가 더 떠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어, 세 번에서 다섯 번, 그러니까 세 장에서 다섯 장 정도 양손에다 다 떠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뜸 뜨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뜸 뜨는 모습은 여기는 더 많이 떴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해주시면은 어, 날마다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은 혈자리들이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어, 대장이 되겠어요. 대장. 대장이 되고요. 여기는 또 간이 되겠어요. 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떠주시면은 상당히 좋은 혈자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